오늘의 말씀은 잠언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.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.
이천이십사 년 하나님께서 강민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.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람의 길은 여호와 앞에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데요. 그리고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케 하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평탄케 하신다라고 할 때 이 평탄의 본래적인 뜻은 감찰하신다라는 뜻이 더 적절한 표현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계시며 우리의 모든 행위를 다 아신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. 쉽게 말해 이 신앙은 코람데오의 신앙을 말하는 거죠. 그러니까 코람데오는 하나님이 우리 앞에 계신 것 같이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, 그런 뜻인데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라는 거죠. 왜냐하면 신앙생활의 본질이기 때문에 그래요. 우리는 날마다 두려워해야 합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욕구대로 살아선 안 되는 거예요. 하나님이 날마다 나를 지켜보고 계심을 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가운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. 올 한 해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주셨듯이 영혼이 잘되고 범사에 잘되고 또 강건해지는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. 영통, 범통, 몸통의 축복이 임하는 거죠. 또 올 한 해 이 말씀을 받은 민구의 삶에 이러한 축복이 임하길 원합니다. 올 한 해 우리 민구가 하나님 앞에 살길 원해요. 특별히 저는 우리 민구가 위대한 축구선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을 위한 축구선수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축구하고 하나님께 또 선교하는 그런 비전의 사람으로 쓰임받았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우리 민구가 프리미어리그에도 가고 또 손흥민보다 더 위대한 축구선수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꿈을 꾸는 그런 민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지금까지 이러한 마음을 품고 나아왔지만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는 더욱 민구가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면서 또 날마다 날마다 말씀 가운데 거하면서 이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하나님께서 감찰하시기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기뻐 받으시는 거죠. 하나님께서 그 아름다운 소원을 다 보시는 거예요. 열왕기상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의 소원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셨어요. 그리고 그 솔로몬의 소원은 개인적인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소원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소원에 기뻐하신 하나님께서는 그가 구하지 않았던 복들도 허락하시고 그에게 영통, 범통, 육통의 축복을 허락하신 거예요.
그리고 올 한 해 민구가 그렇게 더욱 하나님의 영광을 품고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솔로몬이 받았던 축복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. 올 한 해 민구가 하나님을 위해 마음을 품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간다면 앞으로의 진로를 책임지실 줄 믿습니다. 그러니 이천이십사 년 말씀으로 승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품는 귀한 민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이천이십사 년 특별히 우리 민구를 붙잡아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. 하나님, 민구 하나님께 쓰임을 받기 원합니다. 하나님, 민구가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날마다 품게 하시고 하나님을 위해 비전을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고 우리의 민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프리미어리그도 가게 하시고 또 손흥민보다 더 위대한 축구선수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하여 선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우리 민구 올 한 해 하나님 영통하게 하시고 범통하게 하시고 하나님 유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절대로 우리 민구 부상당하지 않게 하시고 잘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. 많은 스카우트들의 눈에 도장 찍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시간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. 감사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